다음 날은 학교를 마치고 점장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은 아르바이트를 쉬는 날이었지만 지금까지 제 주변에서 일어난 일, 그 비디오를 보고 나서부터 벌어진 일들을 점장님과 얘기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라고 말하자 점장은 마침 잘 됐어. 조금 있다가 집에 전화하려고 했거든. 미레이에게 말해둬야 할 일이 있어. 라고 말하면서 점점 목소리를 낮추더니 점심시간에 사장님한테서 전화가 왔었는데 아스카를 찾았다고 하더라고. 네? 정말이에요? 저는 눈앞이 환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응, 다만 그게 왠지 점장은 그 뒷말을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예요? 제 안에서 불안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실은 아스카는 교토에서 발견됐대. 교토? 그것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어. 이따 끝나고 카페에서 이야기하자. 30분 후 비디오 가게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약속 시간에 카페에 도착하자 점장은 미리 나와 창가 쪽에 자리를 잡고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사장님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내용은 완전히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주를 훨씬 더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사장님에게 전화를 한 것은 오늘 아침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교토에서 아스카를 발견했다는 것, 그리고 그녀가 손목을 긋고 자살을 꾀한 것, 그 지역 병원으로 옮겨져 현재는 의식불명으로 중태에 빠진 것 등을 경찰에게서 전해들은 사장님은 곧장 부인과 함께 교토로 찾아갔습니다. 사장님이 그 지역 경찰에게 들은 바로는 아스카가 발견된 곳은 교토 시내에 있는 집터가 있던 자전거 주차장이었다고 합니다. 그 집과 가족에 대해선 짐작가는 바가 없고 한 번도 간 적이 없는 장소라고 사장님은 말했습니다. 그 장소 위는 빨래 넣는 곳, 아래가 자전거 주차장이었고 그 집의 가족과 인접한 맨션 주민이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날 아침 일찍 아스카는 자전거를 가지러 간 맨션 주인에게 발견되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자전거 주차장의 구석에 쓰러져 있었고 축 늘어진 왼쪽 손목에서 대량의 피가 흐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곧바로 응급실로 실려갔고 소지품에서 확인한 연락처에서 도쿄의 집으로 연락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게는 모든 게 수수께끼였습니다. 대체 왜 교토로 간 것일까? 왜 자살하려고 한 것일까? 지금까지 그녀의 입에서 교토라는 단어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교토에 가고 싶다거나 혹시나 지인이 있다거나 하는 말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어째서 그 장소에 갈 필요가 있었던 거지? 그 장소가 대체 뭐가 중요한 장소였던 건지, 그 장소 자체의 의미는 없는 건가? 자살을 시도한 원인은 제가 아는 한 그녀가 자살할 동기는 없었고 무언가를 심각하게 고민하는 모습도 없었습니다. 아니면 내가 모르는 고민이 있던 걸까? 그리고 대체 3일 동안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 아스카는 상당히 위험한 상태 같아. 점장님은 그렇게 말하고 한동안 잠자코 있었습니다. 아스카의 이야기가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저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완전히 잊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스카를 배웅하러 갔을 때의 일을 상세하게도 설명했고 그녀가 들었다던 목소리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토모씨에 방문했을 때의 모습, 그녀가 본 것, 숙모와의 이야기, 그리고 그녀가 시골로 돌아간다는 이야기를 자세하게 얘기해줬습니다. 점장은 입을 열지 못하고 단지 제 이야기를 조용히 듣기만 했습니다. 게다가 저는 며칠 전부터 걱정했던 A씨가 그날 이후 가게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일을 점장님께 말했습니다. 실은 오늘 미래에게 하나 더 말해주려고 한 게 있는데, 그게 사실 A씨에 관한 거야. 역시 점장님도 걱정하고 있었어. 나도 그 비디오를 보고 나서 A씨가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게 걱정스러워졌어. 그래서 A씨의 집에 가봤지. A씨의 주소는 회원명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찾아간 것이겠죠. 저 그래서 A씨와는 만난 거예요? 저는 이야기를 재촉했습니다. 만날 수 있었지.
그렇게 말하며 점장은 컵 속의 커피를 의미도 없이 스푼으로 휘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집에 불이 켜져 있지 않아서 아무도 없나 보다 하고 생각했지만 그가 집에 있더라고. 그래서 난 너무 놀랐어. 어떤 모습이었어요? 점장은 잠시 생각하는 듯하며 얼핏 보기에는 정상이었어. 그런데 변함없이 커피잔을 휘젓고 있었습니다. 어딘지 이상해. 어디가 이상하냐고 묻는다면 잘 설명할 순 없지만 뭐라고 하면 좋을까? 돌아오는 답변이 어딘지 어눌하다고 해야 할까? 미묘하게 대화가 되지 않는 거야. 저는 토모 씨의 집을 방문했을 때 일을 떠올렸습니다. 저도 토모 씨와 대화할 때와 똑같이 느낀 것입니다. 어딘지 대화가 안 되던 것을. 문득 카페의 창밖을 보니 거리는 이미 땅거미가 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몰랐던 것입니다. 그 시간 교토의 병원에서 아스카가 17년간의 생을 마감한 사실을.